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혜안의 박효영 변호사입니다. 채권 추심을 위해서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헤어진 전 남자친구나 여자친구에게 빌려주었던 돈을 어떻게 하면 돌려받을 수 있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런 케이스들은 대부분 사귀는 과정에서 돈 문제로 이미 치열하게 싸우면서 감정이 상할 대로 상해 있고, 또 심한 경우에는 상, 한때 사랑했던 사람으로부터 욕설 등 막말, 또 폭행을 당한 경우까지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그렇다 보니 빌려준 돈을 받겠다고 법적인 조치를 취하였다가 상대방으로부터 보복을 당하면 어떻게 하냐면서 안전하게 돈을 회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문의가 많은 편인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상대방을 마주치지 않고 안전하게 채권을 회수할 수 있는 방법에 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네, 우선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에 제출해야 하는 소장에는 상대방, 즉 피고의 주소는 물론 원고의 주소도 함께 기재를 해야 하는데요. 원고의 주소를 소장에 기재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 소송서류 등을 송달받을 수 있기 위한 목적이 있고, 두 번째로는 소장에 기재되어 있는 원고가 실제 소송을 수행하고 있는 사람과 같은 사람인지, 즉 당사자의 동일성을 확인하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소송서류를 송달받을 수만 있다면 꼭 현재 살고 있는 집의 주소를 소장에 기재하지 않더라도 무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나의 주소를 노출시키고 싶지 않다면 다른 사람에게 부탁해서 소장에 다른 사람의 주소를 기재한다거나, 아니면 이전에 살고 있던 집의 주소를 기재한 뒤에 송달 영수인 신고라고 하여 소장을 송달, 뭐 소장 등 소송 서류를 송달받을 수 있는 주소를 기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변호사를 선임하게 되는 경우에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소송 서류 등을 송달받을 수 있기 때문에 선임한 변호사님께 부탁을 드려서 상대방을 마주치고 싶지 않고 상대방에게 나의 주소를 노출시키고 싶지 않다고 부탁을 드려서 다른 주소를 소장에 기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우선 변호사를 선임하는 경우에는 변호사가 서류 제출부터 재판 출석까지 모든 전 재판 과정을 모두 진행하기 때문에 상대방을 마주치지 않고 재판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뭐 비용 등의 문제로 변호사를 선임하지 못하고 혼자서 재판을 하시는 경우에는 상대방을 마주치지 않고 재판을 진행하기는 어려운데요. 물론 법원 내에는 법정 경리분도 계시고 또 만약이라도 상대방이 소란을 피우는 경우에는 감치가 내려지기도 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을 마주치는 것이 너무 두려운 분들은 혼자서 재판을 진행하기보다는 변호사를 선임해서 재판을 진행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상대방을 마주치지 않고 재판을 진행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상대방에게 소송 서류가 송달이 되지 않아서 공시송달로 재판이 진행되는 경우, 두 번째로는 상대방에게 소송 서류는 제대로 송달이 되었는데 상대방이 변론기일 등에 출석하지 않아서 상대방이 출석 없이 재판이 진행되는 경우, 세 번째로는 변론기일 등의 출석이 별도로 필요하지 않고 제출한 서류만으로 돈을 지급하라고 명령을 내리는 지급명령, 이런 경우에는 상대방과 마주치지 않고 판결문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지금 상대방에게 달라고 하는 돈이 삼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소액사건이라고 분류가 되어서 법원에서 이행공고를 내리기도 합니다. 이행공고가 내려진 다음 상대방으로부터 이 주 내에 별도로 이의제기가 없다면 채무이행명령이 확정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 판결과 동일한 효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소액사건의 경우에는 배우자, 뭐 부모나 자녀 등 직계혈족, 또 형제 자매 등이 본인을 대신해서 재판에 출석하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판결을 받고 나서 강제집행, 즉 실제로 채권을 추심하는 과정에서도 아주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상대방을 마주치지 않고 채권을 회수할 수 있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이렇게 상대방을 마주치지 않고 채권을 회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 변호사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검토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법무법인 혜안의 박혜영 변호사였습니다.